이 spindle 부분을 분해해서 벨트를 교환하거나 아니면 bearing을 교체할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목선반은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뭐 목선반 구조가 그렇게 복잡한 것들도 아니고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뭐 소형 선반도 마찬가지고 기본적인 구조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시간에 제 이 지금 목선반 기종은 빅막 브이엘 삼백인데요. 지금 안에 있는 이 벨트가 지금 손상을 입어 가지고 음, 벨트를 교환하는 작업을 좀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폴리 V 벨트라고 해가지고 아, 여기에 골이 열 개가 있습니다. 십리브라고 합니다. 이, 이게 벨트가 꽤 비싸기 때문에 이게 오만 얼마 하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벨트를 조립할 때 수평에 이 그 평이 딱 맞게 잘 해야 이 엣지 부분이 손상을 안 입는데, 지금 현재 이게 있는 게 엣지 부분, 풀리의 엣지 부분을 올라타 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다 더덜더덜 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벨트를 장력을 바꿀 때 필수적으로 이 골을 딱 맞게 해줘야 됩니다. 근데 골을 어긋나게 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그 풀리의 벽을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찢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얘를 벨트가 주축대 중앙 부분, bearing 두 개 사이의 중앙 부분에 있기 때문에 얘를 분해하지 않고는 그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걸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에, 필요한 연장들은 크게 많은 게 필요하지 않고, 여기 뿌르는 그 무드 볼트를 풀 수 있는 이런 육각 렌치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스패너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구리스, 이제 bearing을 교체를 하면 구리스를 한번 쳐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그 이 안에는 이 북막 브이엘 삼백은 그 안에 bearing이 테이퍼 구조의 테이퍼 지그 bearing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고요. 뭐 다른 뭐 파워매틱이나 원웨이 목선반은 아마 볼 bearing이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리스를 만지려면 손에 기름이 묻기 때문에 약간 라텍스 장갑 같은 걸 끼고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headstock의 이 손잡이 부분을 풀어줘야 돼. 이거 같은 경우는 손잡이를 풀어주는데, 자, 손잡이를 풀 때는 먼저 얘를 스토퍼 장치를 스톱으로 해놓고 여기에 맞는 육각 렌치를 찾아서 얘를 풀어줘야 됩니다. 먼저 여기를. 얘는 카바예요. 카버. 카버를 이렇게 풀어주고요. 자, 완전히 풀어주고 반대편에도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볼트를 풀어줍니다. 각 볼트를. 자, 풀어주고 여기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제 아래쪽을 손으로 떨어지지 않게 딱 잡고, 이런 사소한 공구들은 잘 정리해서 이제 분해한 공구들은 잊어먹지 않게 잘 분해해 주고요. 얘가 지금 딱 붙어 있으니까 얘 이쪽을 조금 제껴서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저도 이거 풀어본 게 한 번도 없어 가지고 지금 그냥 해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볼트 육각 렌치를 찾아서 이쪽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이쪽을 풀어주고, 자, 이쪽 두 개, 세 개인가 있어요. 세, 세 군데 렌치가 있으니까 다 풀어줍니다. 얘를. 여기는 지금 하나 빠져 있군요. 그 다음에 얘를 핸들을 여기를 잡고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핸들을 풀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아까 준비해야 할 공구 중에 망치하고 부목이 하나 빠졌네요. 그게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bearing을 꽉 조여주는 너트가 있어요. 이걸 풀어줘야 됩니다. 이걸. 자, 너트를 풀 때 마찬가지로 육각 렌치로 풀어주고, 이제 이 너트로, 이 너트의 역할은 심부축을 꽉 잡아주고 조금 부드럽게 해주고 싶으면 너트를 약간 풀어주고, 조금 빡빡하게 할 때는 그 너트를 좀 조-, 잠가주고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스토퍼를 풀고 이쪽으로 다 풀어줍니다. 자, 풀어주고 여기 심압대를 잡고, 아, 여기 풀리를 잡고 이쪽, 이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풀어서 손으로 이제 이렇게 다 풀어주고 완전히 분해를 합니다. 이걸 다 분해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있는 풀리, 이게 안쪽에 있는 풀리가 꽤 무거워요. 그래서 잘 잡아야 됩니다. 안쪽에 있는 풀리에도 여기에 한 군데가 그 무드볼트로 체결이 돼 있어요. 걔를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충분히 풀어주고, 자, 풀어준 다음에 이제 얘 이쪽, 이쪽 여기를 망치로 쳐야 되는데, 그냥 치면 여기에 여기가 찌그러질 수 있으니까 그 부목을 대고, 자, 여기에다 부목을 대고 망치로 쳐줍니다. 그러면 이 축이 앞으로 빠질, 빠져야 돼요. 이 풀리를 안 풀고 하면 이 풀리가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안 풀리겠죠. 그래서 여기를 아까 풀어준 거예요. 그다음에 망치를 대고 계속 쳐주면 bearings 같은데 먼지가 들어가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쳐주면 맨 이쪽에 있는 bearings 좀 빠집니다. bearings 집에서. 그러면 얘를 bearings 빼주고 이렇게, 자, 보시면 이 bearings 테이퍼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테이퍼 구조로 되어 있죠. 이렇게 테이퍼 구조로 되어 있고 롤 형식입니다. 둥근 bearings 아니고, 다른 목선반은 아마 둥근 bearings 많이 되어 있을 거예요. 예, 테이퍼 지그 bearing하고 둥근 bearing은 장단점이 각각 존재해요. 자, 둥근 bearing은 조금 부드럽고요. 소리가 소음이 적고, 대신에 테이퍼 지그 bearing만큼 튼튼 짱짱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통 테이퍼 지그 bearing을 이거 같은 건 두 개로 해서 강하게 조여주지만, 뭐 다른 저 대형급 선반 중에 좀 고급 선반 중에 볼 베어링을 갖고 있는 것은 그 그래서 bearing을 두 개 가지고 약하니까 세 개나 네 개를 넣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쳐주면 앞에도 또 그 bearings 있습니다. 심부에 걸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예. 그래서 아래까지 쳐주고, 이제 자, 이때 이 풀리가 아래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풀리를 왼손으로 받쳐주고 얘를 쭉 빼줍니다. 자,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빼서 얘를 풀리를 드러내요. 이렇게. 그리고 벨트를, 손상된 벨트는 빼내줘 버리고요. bearings 집이 양쪽에 있어요. 이 bearings 집에 이물질이 끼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 그리고 구리스가 발라져 있어요. 이걸 조금 닦아내고, 일단 먼지가 끼면 안 되니까요. 이쪽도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교체할 벨트하고 풀리를 준비해 놓고요. 일단은 그 다음에 빼낸 그리스, 빼낸 그 테이퍼 지그 bearing에는 이물질이 끼지 않게 뒀다가, 자, 여기도 조금 닦아낼게요. 자, 여기에다가 조금 구리스를 좀 닦아냈기 때문에 조금 더 발라줍니다. 특히 이제 근데 겨울에는 구리스를 주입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추운 날은 비-, 그 구리스가 약간 뭉쳐 있을 수 있어요. 그때 무리하게 추울 때 그 모터를 작동시키면 모터가 그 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구리스 같은 걸 녹여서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좀 구리스를 좀 발라줍니다. 이게 너무 많이 바르지는 말고요. 적당하게. 그래서 손으로 펴, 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발라주고, 얘도 어, 발라주고 손을 화장지로 닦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벨트를 이제 새 벨트로 바꿔야 되는데, 자, 벨트를 바꿀 때는, 자, 벨트가 꼬이지 않게 잘 해서 안으로 넣고요. 먼저 벨트를 안 넣고 조립을 해버리면 다시 해야 되니까 벨트를 먼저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자, 그 다음에 풀리, 준비된 풀리를 하는데 이 방향이 바뀌면 안 돼요. 자, 모타에 되어 있는 풀리하고 반대로 돼 있어야 돼요. 자, 한번 이렇게 후레쉬를 해보면 안에는 예, 이쪽이 크고 이쪽이 작아요. 그러면 얘는 반대로 이쪽, 이, 이렇게 돼야겠죠. 아유, 무거워서 이쪽이 작고 이쪽이 크, 커, 커, 커져야겠죠. 자, 여기서 이 키가 있어요. 키. 이 배아 심부의 키하고 일치되게 이렇게 맞춰줘야 됩니다. 할 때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여기에 지금 이제 조금 이게 무거워 가지고 조심해야 될 게, 얘를 안에다 이렇게 왼손으로 받쳐서 넣고 넣어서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구멍, 베어링 쪽에 구멍이 보이죠? 그럼 이렇게 맞춰주고, 자, 그대로 버티면서 이 키자리를 이쪽에 일치되게 맞춰줍니다. 맞춰서 끼워 넣어야 돼요. 벨트를 여기다 이렇게 딱 걸쳐 놓고, 모타 벨트는 상관없어요. 모타 쪽은 해놓고, 자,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이거 맞았나요?
네.
이거 보이나요?
네.
자, 여기서 이 키자리하고 정확하게 맞추죠. 맞춰서, 어, 이게 잘 안 보여서 제가,
장갑 끼고 넣어볼까요?
자, 키를 방향을 맞춥니다. 어긋나면 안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맞춰주고, 맞아, 맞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치면, 이렇게 치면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맞춰주고, 그러면 이제 이 벨트도 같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이쪽에 이 bearing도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넣어줍니다. bearing을 넣어주고, 딱 맞춰서 넣어주고, 자, 부목을 대고 한번 쳐줘 보실래요? 자, 부목을 이쪽에서 옆으로 이렇게 대고요. 망치로 툭툭 쳐줘 보세요. 이쪽으로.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나오잖아요. 네. 더, 더 쳐주세요. 완전히 들어가게 쳐주세요. 네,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너트를, 나사선을 맞춰서 너트를 조여서 계속 조이면 이제 그 spindle이 자리를 잡겠죠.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안정되게 조여주려면 좀 조금 더 강제적으로 조금 조여줘야 됩니다. 단 너무 강하게 조이면 뻑뻑해지면 좀 심부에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자, 이렇게 얘가 축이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겠죠. 많이 조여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해서, 예, 볼트를, 무드 볼트를 조이지 말고 이렇게 해서 조금 완전히 잠길 때까지 조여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강제적으로 조금 조여줄 때는, 조여줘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는, 풀리가 지금 이쪽에 다 버렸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풀리를 공간을 띄워줘야 됩니다. 여기에. 네, 지금 풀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제끼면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고 한번 돌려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돌려보고 지금은 몰라요. 이제 나중에 써보면서 이 면을 잡을 때 약간 진동이 심하거나 그러면 여기를 조금 더 조여줘야 됩니다. 그건 나중에 조여줘도 되니까 굳이 막 지금 강하게 조일 필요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손잡이, 손잡이 부분을 또 돌려서 조여줍니다. 나사선을 잘 맞춰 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조여주고요. 그 다음에 스토퍼로 한번, 지금 이게 그 풀리가 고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스토퍼를 할 때 풀리를 같이 잡고 이렇게 끝까지 조여주고요. 다 조여졌으면 자, 다시 여기 볼트를 다 잠그고요. 나중에 핸들이 하다 보면 끄덕끄덕 하면 여기가 풀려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좀 충분히 안 풀리게 꽉 조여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제 조여줘야 돼요. 내가 이게 이 정도로 조이면 딱 됐겠다 결정이 되면 여기를 조여주고요. 나중에 얘를 다시 조금 잠가야겠다 아니면 풀어야겠다 할 때는 얘를 풀어주고 하나를 완전히 풀어가지고 자, 얘로 해서 이렇게 걸쳐서 잠그거나 풀어주면 됩니다. 지금, 지금 현재 이게 그 어느 정도 조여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작동을 시켜서 테스트를 해보고 좀 더 조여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커버, 이 커버는 양쪽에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보면, 에, 이 두 개가 있으면 나사선이 한쪽에 있고 한쪽에는 그냥 그, 어, 볼트의 머리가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그걸 잘 확인해서요. 이렇게 해서 해주고 이게 교차되게, 예, 이쪽이 머리 들어가는 부분이면 이쪽은 나사가 되게 해서 맞춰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씌워주고, 자, 이거를 볼트를 넣어준 상태에서 이제 이걸 잠가줍니다. 근데 한쪽만, 한쪽을 완전히 잠가 버리지 말고요. 조금씩 밸런스를 맞춰서 양쪽으로 조여줘야 됩니다. 한 번에, 한 번에 다 조이지 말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주고, 반대편 것도 이제 이쪽이겠죠. 반대편은 이렇게 해서 조여줍니다. 조여주고 반대편도 조여주고 꽉 조여주고요. 이쪽도 다시 한번 꽉 조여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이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이제 여기에요. 이 나사, 이 풀리의 위치가 어긋나면 이 벨트도 또 손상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풀리 위치를 맞춰야 돼요. 근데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풀리의 위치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적당하게 딱 위치시켜 놓고 일단은 벨트를 한번 채워봐야 알겠죠. 벨트가 여기 있죠. 자, 벨트를 자, 원하는 위치에다가 위치시켜 놓고 이쪽 맨 그 고속으로 해 놓을게요. 고속 위치로 하고, 혹시 모르니까 전원을 차단시켜 놓고, 예, 이 위치로 해서 골을 자, 최대한 장력을 부드럽게 해놓고 골을 정확하게 맞춰주고요. 여기도 골이 어긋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돌려, 돌려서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골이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모타 벨트를, 아니, 모타를 내려 주저앉혀서 좀 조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자, 이쪽 풀리를 한번 손으로 이렇게 돌려보고요. 벨트가 이렇게 했는지 벗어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 후레쉬로 비춰보면서 자, 풀리가, 풀리하고 모타 쪽하고 이쪽하고 어느 정도 어긋나면 안 되니까 수평이 맞는지 이 자를 이용해서 이쪽에다 딱 붙여서 한번 확인을 해 봅니다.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수평이 이루어지면 맞는 거겠죠. 네, 이렇게 보면 맞는 것 같은가요? 약간 이쪽으로 벌어지는 것 같죠? 그렇죠? 이쪽이 좀 벌어지죠? 안쪽에 비해서. 그런가요? 대답이 없지? 그런가요? 어쩐가요?
네.
아, 저기, 저기구나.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봐 주세요. 일정한 게 평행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
살짝 이쪽 밑에가 일로 가는 것 같은데.
밑에가 더 벌어졌다는 얘기인가요?
네. 아닌가요?
자, 밑에가 벌어졌으면 어떤 건가요? 모타 쪽이 이쪽이 너무 이쪽으로 왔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이쪽으로 좀 더 밀어주면 되겠죠?
음, 네.
이쪽으로. 그렇게 해서 한번 맞춰, 맞춰줍니다. 얘를 위치를 맞춰줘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은 안 움직이니까 벨트 장력을 좀 풀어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지금 고정이 돼 있어 가지고 아마 아, 살짝 옮겼네요. 이, 이동이 되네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맞춰보고, 네. 이게 이렇게 했어도 혹시 이제 지금 정확히 맞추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벨트가 한쪽으로 밀리는 걸 봐서 다시 위치 수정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야 벨트가 그 손상을 안 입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정확하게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지난번 그것처럼 어떤 사람이 여러 사람이 사용하다 보니까 벨트 골을 양쪽을 바란스를 안 맞추고 그냥 조립해 가지고 하다 보니까 만약에 이런데 아래하고 골이 안 맞으면 이 엣지가 여기에 타, 눌러 붙어 버려요.
아, 네.
이, 이게 수평이 안 맞으니까 이런 데 닿아서 이런 데가 찢어져 버리는 거죠. 벨트가 이게 고가라서 이게 지금 그 폴리브이 벨트 십 립짜리 육백구십 제인가 기예요. 근데 이게 되게 비싸더라고요. 보통 이거 구매할 때도 이 십 립이라는 것은 이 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구매할 때 그 골 옵션에서 그 골을 충분히 골에 따라서 가격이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십 립이면 십 립 그걸 얘기를 해줘야 돼요. 옵션에서. 그 다음에 수량 이렇게 얘기해 주지. 자, 여기서 여기를 최종적으로 잠가 주고요. 자, 잠가 주고 이제, 어, 여기 스토퍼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보고요. 잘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이 됐으면 한번 시운전을 해보는 겁니다. 시운전을 하는데 만약에 벨트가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많이 나거나 벨트가 한쪽으로 밀리면 풀리를 다시 조정해야 됩니다. 자, 혹시 모르는 사태를 대비해서 인버터를 영으로 위치시키고 한번 속도를 올려볼게요. 예, 벨트 소리 안 나고 잘 작동을 하죠. 예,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써보면서 이 뭐죠? 이 축이 강하게 물어져 있는지 아니면 너무 부드러운지 너무 빡빡한지를 확인해서 이쪽 그 너트를 조일지 말아야 할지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그 목선반의 벨트를 교환하거나